대회 세부 운영에 대해서는 운영사무국에서 설명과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운영사무국 데이콘의 유덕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 내용, 대회, 대회 개요에 대해서는 들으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대회에 참가하시게 될 때 실질적으로 어, 겪게 될 경험들에 대해서 프로세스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회 프로세스는 먼저 크게 제가 운영 프로세스를 정의드리고요. 어, 참가하는 어, 방법부터 시작해서 대회 플랫폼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데이터는 어떻게 다운로드 받고 또 여러분들이 대회 중에 어떤 방식으로 어, 동료 참가자들과 커뮤니케이션 할 것인지, 그리고 마지막에 제출하고 여러분들의 성적을 아, 확인하는 단계 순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영 프로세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과제를 수행하는 것이 단순히 처음부터 끝까지가 어, 선형으로 연결이 돼 있어서 한 번에 끝나는 과정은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모델링을 수행하시기 위한 환경 설정 단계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고 어, 베이스라인 코드를 다운로드 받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코딩을 해서 어, 데이터를 분석을 준비하는 단계가 있을 거고, 실제 에, 이런 훈련이나 또 추론을 통해서 결과를 산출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결과들을 제출함으로써 평가를 받고 다시 한번 개선 아이디어를 얻고 방금 말씀드렸던 프로세스를 반복해 나가시는 것이 운용 프로세스의 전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뭐 가장 중요하게는 일단 시작을 하시는 게 우선이겠죠. 그래서 참가를 어떻게 하는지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삼 회 빅데이터 인공지능 스타트업 경진대회 사이트를 방문하셔서 여기서 참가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가 신청 시 여러분들 뭐 유의해야 될 사안이, 참가 신청 대상이 크게 이제 둘인데 스타트업과 그리고 예비 창업자입니다. 예비 창업자는 일반 어, 향후 창업 계획이 있는 일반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스타트업은 칠 년 차 이내의 기업들로 정의될 수 있겠습니다. 이때 개인으로 참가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또 팀을 결성하신 경우에는 팀으로 참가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가 신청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후에 여러분들이 참가 신청을 하시게 되면 안내 메일을 받으실 텐데요. 실제 운영은 이제 데이콘, 저희 이제 경진대회 사이트 와서 한 번 더 참여 신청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최초 참가 신청 시 신청하셨던 수요 예측이면 수요 예측, 문서 요약이면 문서 요약, 별도의 플랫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맞는 플랫폼에 참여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팀 구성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참가 신청 시에 뭐 팀을 예, 미리 구성을 해서 어, 참가 신청을 해주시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외부에서 달리 팀을 구할 방법이 없었다라고 하시게 되면은 저희 경진대회 사이트를 오시면은 게시판에 팀원 모집 탭이 있습니다. 그래서 탭을 누르시고 어, 여러분들이 어, 팀원 어, 모집 공고를 올리시면 아마 사이트를 방문하시고 대회 참가할 의사가 있으신 개인분들이 예, 응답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이런 방식으로 일단 어, 팀을 구성을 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제 이제 참가 신청을 완료하시고 그리고 어, 저희 이제 경진대회 플랫폼에 참여 등록을 해주신 이후에 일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수요 예측 과제를 신청을 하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아마 향후 두 달간 이 플랫폼을 거의 매일 드나드실 텐데요. 이 플랫폼 내에는 여러분들이 대회를 운영하면서 수행해야 될 과제, 정보 어, 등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한 대시보드 안에 들어가 있어서 이런 내용들을 쭉 숙지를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어렵지 않게 대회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러면 메뉴가 보시다시피 참가 등록부터 시작을 해서 대회 안내, 데이터, 코드 다운로드, leaderboard 제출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하나하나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대회 안내입니다. 뭐 여러분들이 대회를 시작하시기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대회 안내에는 이 대회의 목적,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달성해야 될 구체적 과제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 평가 기준인데 여러분들이 이 평가 기준에 일단 정량적으로 우수한 성적을 거두셔야만 좋은 성적을 거두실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평가 기준도 살펴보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유의사항들이 있습니다. 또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것과 또 하지 마셔야 할 것들이 좀 있으니까 오랜 동안 과제를 수행을 하시고 열매를 거두시려면은 대회 시작 전에 본 내용들을 갖다가 꼼꼼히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회 안내를 잘 읽으셨다면은 이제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고 어, 데이터 분석을 시작하셔야 되겠죠. 어, 데이터 탭을 누르시면은 데이터 구조에 대한 구체적인 안내가 주어질 겁니다. 그리고 어, 이 사이트 내에서 직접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거나 또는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가 주어질 텐데, 어, 수요 예측 같은 경우에는 한국가스공사에서 직접 데이터를 제공을 해서 공공데이터 개방 사이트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어, 수요 예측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오시면은 링크가 제공이 돼서 그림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공공 데이터 개방 사이트에서 어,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코드 공유 탭에서는 어떻게 보면 대회에 경험이 없거나 입문자라 하더라도 어, 저희가 샘플 코드, 뭐 명명하기로는 어, 베이스라인 코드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걸 다운로드 받으셔서 앞서서 다운받은 데이터를 활용을 하셔, 하시고 실행만 하셔도 적어도 최소 수준의 결과는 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진입장벽을 이 베이스라인 코드 다운로드를 통해서 낮출 수가 있고요. 물론 여러분들은 경진대회고 최고의 성적을 거두셔야 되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머무시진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걸 기반으로 해서 더 좋은 성능의 모델을 개발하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토크는 참가자들 간의 커뮤니케이션 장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경진대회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참가자, 참가팀끼리 경쟁관계에 있기는 하지만은 저희가 여타 대회들을 많이 봤었을 적에 어, 경쟁관계이긴 하지만 기술적 문제들을 서로 문의하고 답변도 어, 주면서 어, 상당히 우수한 학습 효과를 거두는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이 토크를 잘 활용을 하시면은 아마 이 경진대회 수준 자체가 전체적으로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서 토크에서는 참가자분들끼리 아마 의사소통하는 장이 될 겁니다. 아, 다만 경진대회다 보니까 저희 주최 측이 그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기술 자체에 대한 조언은 드리지 못합니다. 아, 대신에 이 대회를 진행을 하시면서 참여를 하시면서 어, 정책적으로 이 대회 정책과 관련된 질문이 있거나 또는 플랫폼 기술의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어, 여기에 문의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운영진이 즉각 답변을 드리도, 드리고 해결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leaderboard는 아마 어, 많은 분들이 경진대회라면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첫 번째 소개해드렸던 그 프로세스에 의해서 결과 제출이 어떻게 보면은 한 번에 과제 수행했는데 과제 제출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평가 기준에 의해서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요. 그 점수의 순위가, 그러니까 이 평가 기준에 따라서 높은 게 순위가 높을 수도 있고 낮은 게 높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평가 기준을 좀 숙지를 하셨다라고 하게 되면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여기서는 구체적 점수와 순위를 볼 수가 있어서 이 참가 팀끼리의 여러분들의 그 경쟁적인 성과를 확인을 하실 수 있고, 본 leaderboard는 대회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 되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지속적인 그 개선 노력을 할 수 있는 동기부여 <laughs> 수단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어, 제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출하시는 포맷은 여러분들이 그 모델링까지를 수행을 하셔서 아마 추론하시게 되면은 그 결과 dataset이 나올 겁니다. 어, 대회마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정해드리는 포맷에 의해서 어, 본 제출 탭에서 제출을 하시면 어, 앞서 보셨던 leaderboard에 자동 계산돼서 어, 순위가 변동되고요. 그리고 이 대회 기간 동안 육십 일 그리고 일 일에 보통 삼 회 정도까지의 제약을 두고 있는데 뭐 최대한 백팔십 번까지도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언제 어떤 것들을 제출했는지 관리가 어려우실 텐데 제출 사이트에서는 그 여러분들이 제출하신 이력들이 전부 나열돼서 여러분들이 어떤 성과를 나중에 제출할 것인지를 갖다가 결정을 하시기 편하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전반적인 설명을 다 드린 것 같고요. 뭐 추후에, 어, 어, 또 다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지금, 어, 보시고 계시는, 어, 사이트나 또, 어, 운영 문의 메일로 주시면은, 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회 운영에 대한 운영 사무국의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